탈탈 끓였습니다. 이렇게 하나씩 공명통을 소독하는 이유는 이 관대가 다른 악기의 관대하고 여러 개 넣으면 섞일까봐 공명통을 하나씩 넣고 지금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
공명통은 뜨거운 물로 다 삶아서 꺼내서 하루를 말렸습니다. 물기가 있으면 관대가 들어갈 때 습해서 소리가 잘 안 나거든요. 그리고 관대는 하나하나를 식물 첨가물 살균 소독수로 깨끗이 소독을 했고요. 마무리 작업으로 가그린으로 또 외면을 다 닦았습니다. 그래서 조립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위생적으로 저희가 준비해서 갖다 드립니다.